경동 선수, 상원 선수 어땠어? 착해, 착해. 어, 팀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애들이 너무 잘해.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내가, 내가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한다, 애들아, 이런 것들. 아, 근데 나 그거 좀있었어 조상우는 <laughs> 어, 좀 그런 거 없었어? 아, 애들이. <laughs> 함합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2024 파리올림픽 펜싱 단체전 금메달리스트 구봉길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2024 파리올림픽 어... 개인전 단체전 이관왕을 하게 된아상욱입니다 <laughs> 상욱이는 약간 두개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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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금메달 아면 기분이 어때? 나도 궁금한게두개 어. 따면 어때? 아, 그런가? <laughs> 아, 아 그런 나도, 나도, 나도 못 느꼈어. 아, 자, 그럼 한개딴거 어때? 한개딴 거? 어, 한개딴 <laughs> 거. 어때? 나는 이제 사변, 그러니까 세 번을 땄잖아. 어. 근데 그때마다 새로운 거 같아. 그치. 그때마다 <laughs> 새롭고 내가 이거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보여줄 수가 없잖아. 어. 아, 근데 진짜 말로 표현 안될 정도로 너무 기쁘다. 너무 좋아. 좀 어. 시청자분들이 이런 기분이랑 좀 비슷할 거다. 이런 뭐게 있을까? 약간 4년 동안 어. 맥주를 <laughs> 너무 먹고 싶은데 잘한다 어 해봐 딱 그날이 온 거야 아 왔어 왔어 딱 따서 첫달딱 받은 그 느낌 아참딱 <laughs> 금주 당연 하고 다하다가 맥주 딱먹는그 느낌 그 느낌 그래서 어. 두두개는딴 느낌은 어때? 그냥 일단 개인전 땄을 때는 진짜 딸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진짜 많이 했거든 근데 따고 나서 조심하지마 아, 진, 아, 진짜 네. 진짜 따고 나서 진짜 막뭐 어디 달려가 가지고 막뭐 잡고 그냥 음. 붙들고 막 하고 싶고 음. 그 정도로 진짜 기분 좋았다. 단체랑 땄을, 땄을 때는 도쿄올림픽이랑 아. 느낌이 진짜 좀 다른 거예요. 오 아니었어? 어떻게 달랐어? 떻게 달랐어? 그때는 지키는 느낌이 너무 컸다. 아, 지키는 느낌. 아. 이번에는 좀 지키는 것보다는 굶는 느낌이 컸으니까 아. 이겨냈다면서막 아, 이런 게 너무 그 새로운 호흡으로 아. 새로 아. 나온 네. 멤버니까. 맞아요. 자 그럼 우리. 우리 이날만을 사실 기다렸잖아. 그지? 어. 축하의 의미로 한 잔씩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오늘만 한 잔씩만 할게요. 네. 오늘만 못본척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좋다. 오 냄새 대박. 진짜 우리가 항상 꿈꿔왔거든요뭐 아, 뭐래? 올림픽 금메달 따고. 아. 딱 맥주 시원하게 한잔짠 진짜 이 날을 꿈꿔왔는데 지금 나, 나, 나. 실제로 어. 따고 다음 날이잖아어 다음 날에 첫잔첫잔자 아. 우리가 하나 되는 소리 짠와 짠! 와. <laughs> 어때 <웃음> 맥주는 카스지가 아니라 오우. 카스가 맥주지? 아 근데 이거 진짜 가려놓으면 모르겠어요. 알고 응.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아직 그 금메달 기운의 추위. 취... 아, 진짜 추했나? 너무 추워. 예. 자. 아. 혹시 여기 너희 태극기에 너희, 너희 사인했던 거 기억나? 예, 밑에 있잖아. 우리가 출국 전에 했어. 아, 진짜? 출국 전에 사인했던 거. 아, 하면... 아. 출국... 아, 기억나. 기억나. 이게 어. 어떤, 어떤 사인이었는지 기억나? 금메달 딴다. 뭐 어? 사인 아니었나? 아. 기억하고 있구나. 아, 진짜. 아, 이게 입국 이게 입국 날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아, 그때 그때. 그래 아. 그래. 너네가 금메달을 따오겠다는 일종의 약속 같은 약속 거였어. 응. 근데 약속 지켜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 아 아니야. 형이 너 진짜 크게 어, 해줘서. 와 그래. 진짜 나는 목소리를 <laughs> 잃었어. 근데 괜찮아. 금메달 두 개를 얻었잖아 대신. 우리 너무 행복했어. <laughs> 펜싱 경기할 때. 태극기가 좀내 기준을 많았거든선수좀 아, 어땠어? 진짜 엄청 많았어요. 원래 여기 프랑스잖아. 어. 나 지금 홈이잖아 한국인 줄 알아? 진짜 거의 진짜 너무. 내 본기라. 너 나랑 감성이 비슷하다 어. 내가 이말 하려다가 안할거든아감사하게도 <laughs> 음, 진짜, 진짜 그 힘을 받아서 우리가 더 힘이 나던가 친 나던 거 같아. 아, 우리 나라가 또이 예매 강국이잖아. 앞자리 그냥 어. 자, <laughs> 다 그냥. 한국이었어. 맞아요. 그래서... 앞에서 네. 한국이었어. 근데 맞아요. 그런 한국 국기를 많이 보면 실제로 경기할 때힘 많이 나. 힘 아, 응, 나죠. 뭐 오히려 막 기대, 뭐 만족시켜드리지 못하면 어떡하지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 아마추어 알잖아. <웃음> <웃음> 또 둘이 펜싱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어. 봉길이는 사면패. 어, 펜싱계의 역사를 시작을 함께 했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네. 그거 좀 어때? 파리올림픽이 나에게는 가장 부담이 컸어. 심리적 압박감도 너무 컸고. 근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동료 후배들이 진짜 끝까지 믿어주더라고. 아, 내가 진짜 흔들리는 모습까 믿어줘. 근 그거 너무 고맙고 조금 더 나한테 좀더 값졌던 것 같아. 아, 내가 마총으로서 이제 유종의미를딱거둘수 있는 마지막 장식을 딱 애들이 곱게 아, 레드카펫을딱깔아는 그런 느낌야 확실히 덕을 돌린다. 아, 아 멋있다. 그럼 상욱이. 네. 너도 역사를 썼어. 아, 진짜. 한 대회 이관왕. 근데 응원을 너무 진짜 많이 해주셔가지고. 응. 개인전 때도, 달전 때도 뭔가 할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고. 아, 어, 이것만 이기면 뭐몇 강이네, 몇 강이네, 막 다섯 번만 이기자, 어, 네 오. 번만 이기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진짜 상원이 아니면 공기이둘 중에 한 명이 그러니까 한국이 무조건 금메달 따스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전. 팀에 대한 확실히 서로의 믿음이 어. 대단하네. 아, 그래서 팀전까지 되게 잘했나 보다. 혹시 금메달. 집금 있어. 여 응, 갖고 왔어요. 여기 아, 술 아, 먹을 때한 번씩 술한 주로 좀. 나 항상 올림픽 끝나면 저거 여기 이제 계속 항상 갖고 다니거든. 야, 영롱하다. 아 뒤에도 와, 완전 예술이네, 예, 메달이. 근데 여기가 에펠, 에펠탑 재료가 들어간 거라면서. 어, 아, 이게 파편이래요. 파편. 어, 오, 예. 솔직히 이번 메달이 저, 나도 보기에는 음, 더 좋은 것 같아. 더 좋아. 왜그 어. 준비하면서 좀 힘든 일들이 있었어? 음, 음. 왜, 왜 그런 것 같아? 내가 우리가 힘든 부 분이 뭐였냐면 사실 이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기간이 너무 짧았거든요. 음. 애들이 각년 1년, 거의 1년 동안 하발 못 맞춘 거야. 아. 그런 서로서로 서로 마음의 문을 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아. 우리가 한번 월드컵 대회에서 실패를 한번한 한 적이 있어. 어. 그게 우리한테는 돌파구였어 오히려 한번탁떨어지게 어, 어. 얘들은 어떻게 보면 유업 배제서 자기 부담감과 음. 뭔가 자기들 피해줄 것 같은 음. 음. 그런. 근데 그때 상황 진짜 멋진 말을 하더라고. 요 아, 명언명언 제조기세요? 어. 야, 너희는 선 후배 사이로 만난 게 아니라 우리 여기는 선수 대 선수도 만난 거라고. 동등한 선상에서 훈련하는 거라고. 아우. 그러니까 내가 잘해야지, 내가 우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못하면 네가 잘하면 되고, 네가 못하면 내가 못하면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로탁 여니까. 그때부터 애들 반치점 경기력이 분위기랑 쫙, 쫙 올라갔어 러 아, 오히려 부담감을 덜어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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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자신 있게 내던 내던 졌구나 네. 멋있다. 어. 아, 근데 아, 이런 말좀 미안하지만 서옥이 이제 마치면서 되겠다. 이제 뭐야? 안전해, 안전해, 전해 안전해. 아니, 아니, 어. 아 준비하면서 느껴지지아아이는 내가 니 아니, 지니 사실 아니, 아니, 얘가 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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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욱적 사고라고 요즘? 맞아요. <laughs> 그냥 좋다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상욱적 사고. 도 그래서 4강전 때 보니까 상원가 계속 중간중간 눌러더라고 왜냐면 4강에서 이기면 매달 확정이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그 순간에 팀원들이 엄청 막 이렇게 좋아했는데, 예전에 응. 응. 금요일 따로 온 거죠. 근데 아. 아직 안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누른 거지 자, 이제 오페... 어펜저스가 뉴 어펜저스로 바뀌었어. 경동선수, 상원선수 어땠어? 네. 일단 상원이랑 동동이가 정말 부지런해 아 진짜 훌려가 려려안빠지 네, 네. 착해 착해 어 너무 착해 혼잡을수 없을 정도로 애들이 너무 잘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이제 애들이 시대야 애들이 시대 어 애들이 <laughs> 시대야 어. 근 저는 이제 세살 차이여서 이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나이가. 응. 전 후배로는 생각 안했었든요아어부터 예, 응. 아까 이게 페이징에서 만났을 때 동무가 동행. 이런 게잖아요 그래서 그냥 애들이 이렇게 단순히 뛰다가도 바쁘잖아요 응. 그럴 때 애들이 그냥 엉덩이 팍친 거예요. 아예 이제, 걔네들도, 저도, 서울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또 너가 얼마나 후배들을 잘해주고 편하게 잘 대해줬으면 그랬겠어. 자기 자리이나나 아, 똑똑하네. 아, 너이자리을 네 그렇게 하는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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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형엉덩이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야, 내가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한다, 얘들아. 이런 <laughs> 것들. 아, 근데 나 그거 좀 있었어. <웃음> <웃음> 기다렸네. <웃음> 그래도 맞춤이잖아예 내가 애들 눈치를 좀 많이 봤어 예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야지, 봐야지. 많이 보여 많이 보여 많이 보여 알아 아. 그러니까 애, 애들이 막막 막 하자고 있잖아 의견이 있지만 좀 맞춘다는기보다는 나도 약간 약해졌었지 그래서 좀 그런 눈치를 좀 많이 봤지 네 눈치를 많이 봤고 그래도 무당탕탕해야좀더당탕 맞아 맞아 어느 정도 아, 좀 이렇게 해야 더 단단해져 음. 상호이는좀 그런 거 없었어? 얘들아 오늘 진짜 야, 많이 참았다 애들이. <laughs> 있어, 있어! 그러니까, 운동을 잘 하다가, 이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어디 아프거 나는 한, 네. 한 번씩 운동 쉴 때가 있잖 네, 네, 네. 그런 주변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좀, 그거는 조금, 그거는. 뭐, 트레이닝이 필요하겠다. 네, 조금, 제가 보기에 트레이닝이 좀 필요하다, 진짜. <laughs> 아, 나 감동하나 있잖아. 상우이가 세레머니를 또 어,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형이 저기 있대요. <laughs> 누가, 아, 누가, 형인가 누가, 뭐, 동, 동동인가? 응. 누가 있대요. 응. 응. 그래서 딱 봤는데, 김감인가 해. 아, 멀리 있잖아. 근데 막 이제 깡총깡총 하고 있는데, 형 아, 같은 거예요. 아, 깡총깡총으로 망종, 알아본 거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내가 형을 가르킨다는 거를 형은 알까? 해서 아, 한 거지 시상식 때? 예. 아, 아니, 나도 솔직히 이거 하면서, 세레브 진짜. 생각을 많이 했거든 아. 내가 그그 날에 원래 둘째가 나온 날이야 음~~ 그래서 와이프한테 음. 특별한 둘째한테 특별한 세리머니를 하고 싶었어 아. 고민을 너무, 부탁할까 봐, 부탁할까 봐. 아. 고민을 너무 <laughs> 많이 했어 애들한테 부탁할까 말까 부탁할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 근데 단체전이니까 보니까 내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꾹 참고 이제 우리끼리 음. 멋있는 거 하자 음. 그래서 내가 계속 때리머니를야 우리 뭐 할까 뭐 할까 그랬다 아이가 여기서 한번 해야 되나? 꺼 <laughs> 너무 반갑지? 여기 이 자리를 빌어서 자 어. 보여줘 이렇게, 보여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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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는 거야? 자 1위 대한민국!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아, 했어 와이프한테 아이, 아이, 어, 아이 아이를 위한 어이렇 어. 하려고 했거든 아 근데 차마 단체전 팀이니까 참았지, 아, 참았지. 무기아너 어? 말을 듣고 나니까 날좀 어. 애들한테 미안하네 <웃음> <웃음> 애들아 미안하다 그래 그래 야야 우리 잔한번더 채우자 이제 시작 아니야 이거? 시작이 시작이야. <laughs> 촬영 끝나고 제대로 시작해. 아, 얘들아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난 진짜 사실 여기를 스포츠 팬으로 왔거든. 너무 행복했어. 진짜 너무 고마워. 얘들아 고생했어. 고생습니다이 아, 맛이지. 이 맛이야. 진짜 좋긴 좋다. 또 마지막으로 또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한마디씩 해주세요 일단 늦은 시간까지 한국 시간은 새벽이었는데 저희 남자사업을 간신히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그런 응원 덕분에 저희가 금메달을 딸수 있었고 또 저희가 그걸 또 보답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여기서 또 겸손한 자세로 더 좋은 모습, 좋은 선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홈 같은 곳에서 이렇게 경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진짜 그 힘이 크게 많이 됐고요 다른 종목도 이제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이제 하는 종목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그 영광을 저희가 누리지만 응원의 덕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그거 알고 있어? 응. 대한민국의 효자 연맹이라고 있거든. 오늘부터 펜싱 사부로 <laughs> 효자 연맹에 등록이 됐습니다. 아, 너무 대 네. 자 이제 쇼트트랙, 양궁, 어, 태권도. 펜싱! 아, 음. 자 축하합니다! 음. 자 앞으로 계속 연승 연승 연승만 했으면 좋겠고 어 다음 올림픽 보여주세요 응원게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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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들 응. 응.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응. 꽉 잡아 용기